자, 이제 분할 분배하면 우리 조합 끝나니까 분할은 뭐냐면 쉽게 말해서 얘 조짜기. 분할이 또 다른 개념이 있어. 근데 여기서는 이제 조짜기야. 그러면 조짜기는 뭐냐면 이제 소문자로 써. 소문자로. 여기 6명이 있어요. A, B, C, D, E. 얘네를 세 조로 짜겠대. 세 조로. A, B, C, D. 그러면 몇 명, 몇 명, 몇 명이 가능해? 가능한 명수 한번 말해봐.
한 명.
한 명.
한 명 돼요?
한 명 되죠? 한 명 되죠?
잠깐만요.
또 한 명,
두 명.
두 명, 그러면 세 명. 요거 가능하고. 한 명, 두 명, 세 명. 또 뭐가 가능해?
6명.
아니, 세 조로 짤 거야.
아, 세 조.
6명이 있는데 6명을 세 조로 나눌 거야. 요걸 분할.
두.
두 명, 두 명, 두 명.
아, 세.
그 다음 또 뭐가 가능해?
세 명, 세 명,
6명을
<laughs> 아, 세 조잖아.
6명을
아.
한 명, 한 명, 네 명.
죄송해요. 저도 이해했어요.
요거 이해됐어요? 요렇게 조짜기 할 거야.
두 명, 세 명, 한 명. 아, 다.
여기 있는 거예요. 요거 됐어? 자, 그래서 잘 들어야 돼, 이제. 6명 중에서 한 명 뽑아야 돼. 뽑아야 돼. 뭐야?
6C1.
61. 그럼 이제 5명 남았어요. 5명 중에서 2명 또 뽑아야 돼. 곱하기 뭐?
50.
50. 집중해. 이 진훈이까지 집중 못하잖아. 빨리. 50. 됐어요? 그 다음에 나머지 3명은 자동 같은 조가 되는 거지. 그래서 요거는 이제 그냥 한번 쓸게. 안 써도 되는데 33. 요건 자동 결정이니까 얘는 1. 요거 됐어? 조짝이? 자, 다시 이제 요 두 개가 문제야. 이제 요 두 개 잘 들어야 돼. 얘 말해봐.
6C2.
60. 잘했고요.
4C2.
42. 잘했고요. 그 다음에 얘는 그냥 예의상 한번 써보면 22. 얘는 1이고. 그리고 끝내면 얘는 이제 틀려. 왜 틀릴까? 이거 왜 틀릴까? 1분만 생각해봐.
뭐 같아요.
이러면 이제 얘는 틀려. 조짜기에서 위에 거는 맞는데 6명을 1명, 2명, 3명 조짜기 하는 가지수, 6명을 2명, 2명, 2명 조짜기 하는 가지수 이렇게 세면 얘는 이제 틀려. 얘는 틀려. 왜 틀릴까?
순서가 있어서.
말해봐. 말해봐. 뭔가 중요한 걸 말했어요. 중요한 말이 나왔어.
순서가 있어서. 랜덤으로 안 돼서.
아니요. 얘는 랜덤이 된 거야.
순서가 없어서. 나열이 돼서.
나열이 돼서. 뭔가 중요한 말이 나왔어. 그럼 뭐 해줘야 될까, 여기? 좀 거의 다 나왔어요. 뭔가 중요한, 아주 중요한 게 나왔어.
곱하기?
곱하기.
600.
아니요.
300.
아니요.
몰라. 몰라, 지금.
자, 그러면 쌤이 힌트 줄게. 자, 6C2 위, 여기다. 이렇게 하는 거에는 A, B, C, D, E, F, A, B, E, F, C, D.
아, 중복.
얘는 요 가지수에는 얘가 다 들어가 있는 거야. 요 가지수에는 얘네들이 여기 들어가 있는 거예요. 뭐 해줘야 돼? 아니요. 여기 뭐 해줘야 될까? 여기 곱하기 뭐 해줘야 돼요?
3. 3? 말해, 크게 말해.
자신 있게.
3.
3. 아니고요.
6.
어?
6.
아니고요. 6 아니.
6분의 1.
6분의 1.
음.
6분의 1. 그럼 요 6의 의미는 뭐야? 6. 6의 의미.
4팩.
3팩.
4팩일 것 같았어.
3팩분의 1. 잘했어. 얘 왜 해줘야 돼?
중복으로 세기.
얘는 요 조짜기 한 거는 같은 상황이야, 다른 상황이야?
순서를 바꿔버리. 순서.
같은 상황이지. 위의 상황이나 밑에 상황은 조만 보면, 조 구성원을 보면 같잖아. 근데 이렇게 계산하면 얘네들을 다 뭐 한 거야? 다르게 센 거야. 세 개의 순서를 중복해서 센 거예요. 그럼 요거를 몇 가지로? 한 가지로 만들어줘야 돼. 그래서 3팩분의 1. 잘했어. 자, 그럼 얘 됐네. 말해봐.
60.
61. 말 안 해. 그 다음 힘들어.
50.
51.
더하기 44.
사시사는 안 해도 되는데, 근데 그냥 써놓고.
아, 그래요? 더하기 3팩분의 1.
곱하기! 아니고요.
4팩?
아니고요.
2팩?
오!
내가 3팩 3팩 다 됐는데.
2팩분의 1. 이거 이해됐어요? 안 됐어요? 이거 이해 안 된 사람? 빨리. 이거 이해됐어? 그래서 조짜기 할 때는 여기 이제 요 2의 의미가 뭐냐면 개수가 같은 두 개. 그 두 개의 순서. 요 3의 의미는 뭐냐면 개수가 같은 세 개의 순서. 개로 나눠준다. 요거 이해됐어? 됐지? 안 됐으면 말해야 돼.
6시에 보내주신다.
빨리 집중해야 돼.
12분 남았어요.
여기. 그래서 요렇게 조짜기 한 다음에 이제 뭐 할 거냐면 이제 보낸대. 미술원에 보내고 동물원에 보내고.
사회.
뭔가 어색한 점 못 발견했어?
네?
쌤이 뭐 어디다 보낸다고 했어요?
기술.
미술원.
아,
<laughs> 동물원.
서예원.
서울원.
어, 왜?
서울랜드. 그러면 이제 뭐가 발생돼? 조짜기에서 보낸대. 그럼 뭐가 발생되는 거야? 순서가 발생되지.
음.
줄 세워야 돼. 조짜기에서 너네 어디 갈래? 줄 세워야 돼. 그러면 여기다 곱하기 뭐 해줘야 돼요?
곱하기 뭐 해줘야 돼?
300분의 1?
아니, 세 개 순서.
아닌데?
3패.
아, 3배. 아,
줄 세우기. 조 3개를 줄 세워야 돼. 뭐 초콜릿, 사탕, 과자를 준대. 진훈아, 마경이야. 초콜릿, 사탕, 과자를 준대. 여기도 마경이야. 그러면 3패. 요거 됐어요? 안 됐어요? 이해됐지? 요 조짝이. 그러면 예제를 보자. 자, 7명이 있어요. 7명이 1층에서 엘리베이터를 탔어. 됐죠? 총 16층까지 있대. 그래서 2층부터 6층 사이에 이제 세 그룹이 내린대. 그러니까 세 조. 요 이해됐어요? 안 됐어요? 됐어요? 세 조. 세 조가 이제 어느 층에서 내릴지는 몰라. 요거 됐어요? 안 됐어요? 그 가지수를 구하래요. 문제 이해됐지? 그러면 일단 뭐를 해야 돼? 7명을 어떻게 해줘야 돼요?
나눠요.
세 조로 나눠줘야겠지. 그래서 몇 명, 몇 명, 몇 명?
1, 3, 3.
1, 3, 3. 요거 또 2, 2, 3. 또 있어 없어? 1, 1, 5. 또 있어 없어?
1, 2, 4.
1, 2, 4. 또 있어 없어? 빨리 생각해. 명수 세 조로 짜는 거. 1, 3, 3, 1, 2, 4, 1, 1, 5. 또 있어요 없어요? 없어? 됐지? 그러면 이제 얘 조짜기 말해봐.
7, 7,
77.
7, 3.
아니죠.
아, 6, 3.
63.
6,
써줘도 되고 안 써줘도 되고. 그런데 뭐 해줘야 돼?
200분의 1.
2팩분의 1. 요거 왜 해줘?
중복이 있어.
같은 개수가 두 개 있으니까 두 개의 순서. 자, 얘.
말해봐.
정원이 말해봐.
70, 50,
7C, 5C.
2,
괜찮아. 마무리 잘해봐.
200분의
2팩분의 1 잘했고. 왜 2팩분의 1에? 둘, 둘 같은 게 두 개 있으니까 같은 개수가. 예, 그러면 예서 말해봐.
70,
71,
60,
61.
곱하기 200분의
곱하기 2팩분의 1. 잘했고.
저희는 61이에요.
왜냐면 7명 중에서 1명 뽑았으니까 몇 명 남아? 6명.
4,
6명 중에서 1명. 됐지? 자, 얘 아이언맨! 빨리.
70,
70.
6, 2,
끝. 그래서 요거 다 더하고 여기다가 이제 잘 들어야 돼. 이제 조짜기 했어. 그러면 2층부터 6층에서 요 사이좋게 내릴 거야. 그러면 2, 4, 3, 5, 6. 5층 중에서 사이좋게 내릴 거야. 곱하기 뭐 해줘야 돼요?
50, 100.
5, 5,
와.
P, 4. 5개 중에서 3개를 골라서 순서 있게 나눠줘야 돼. 요거 이해됐어요? 안 됐어요? 지금 몇 분이야?
6분 6분이야. 6분 6분.
하나만 하고 끝내줄게.
네.
그리고 숙제 알려줄게요.
또 해요?
숙제 알려줄게. 어?
끝이에요?
하나만 하고. 이제 마무리는 해야지. 그 대진표 본 적 있어요? 없어요?
있어요.
대진표. 네, 대진표라고 하는데, 네, 대진표. 대진표 짜는 가지수. 자, 여기서 잘 들어야 돼. A, B 요 대진표나 B, A 요 대진표는 같은 거야, 다른 거야?
같아요.
같은 거야. 요거 다른 걸로 안 세는 거야. 요거 됐어요?
위에 거랑 밑에 거 같은 대진표야, 다른 대진표야? 같은 대진표야. 요거 같은 대진표야, 다른 대진표야? 같은 대진표야. 요거 됐어요, 안 됐어요? 됐지. 저 요거 무슨 개념이야? 조짜기 개념이에요. 그러면 잘 들어야 돼. 대진표는 이렇게 크게 나누는 거야. 왜 크게 나누냐면 여기 네 팀이랑 여기 네 팀은 다른 조야. 왜 다른 조야? 왜 다른 조겠어?
결승전에서.
오, 잘했어. 여기 있는 팀들은 여기서밖에 못 만나. 이거 이해됐어요? 그래서 이제 조짜기 8개 중에서 네 팀 골라야 돼. 8C4. 이거 됐어요? 안 됐어요? 그럼 나머지 네 팀은 그냥 자동 여기 들어가지.
네.
근데 4개 4개 같은 게 2개 있으니까 곱하기 뭐 해줘야 돼?
2팩. 2팩.
2팩분의 1 해줘야 돼. 요거 됐어요? 자, 다시 여기랑 여기는 같은 조야, 다른 조야?
같은 조.
여기 동그라미랑 세모는 다른 조. 요건 또 왜 다른 조야?
위로 가서 그래서.
여기서밖에 못 만나니까. 요거 됐어요? 그래서 또 여기 네 팀을 둘둘 조짜기 해야 돼.
C.
4C, 2C. 2C는 1이라서 안 써도 되고 여기서 끝나 뭔가 해줘야 돼.
곱하기.
곱하기
100분의 1.
2팩분의 1. 잘했고 또 곱하기 여기도 똑같이 해줘야지.
7 1 4.
말해봐. 4C 곱하기 2팩분의 1. 요거 이해됐어 안 됐어? 어미나 이해됐냐니. 이해됐어요? 안 됐으면 말하고. 왜? 막연이라고 했지. 되게 좋아하는데.
실수해도 가지고
요거 하고 끝날 거야 이제. 자, 요 대진표 요거 하고 끝날 거예요 진짜.
하라고 해요?
이렇게 안 들려, 안 들려. 귀엽지. 그래. 귀엽어서 안 들려. 빨리 말해. 그래야지 빨리 가지. 7C4.
충격적이에요.
어? 충격적이야? 빨리 해, 그러니까. 7C4. 그 다음에 뭐 2팩분의 1 하면 안 돼.
곱하기
그 다음에 여기서 또 조짜기 해야 돼. 4C2 곱하기 2팩분의 1.
2팩분의
그 다음에 여기. 얘는 뭐라고 불러? 부전승.
1
그럼 뭐 해야 돼?
1분 남았어요.
요거 뽑아야 돼. 몇 팀 중에서?
31.
3C1 해버리면 두 팀은 자동 결정.
네.
요 조짝이 이해됐지?
네.
그러면 숙제 알려줄게.
네.
이거 잘 하고 와.